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앞전 영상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또 마무리 공부 차원에서 또 한 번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마는 우승을 하면 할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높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 조건은 나빠진다. 인기마가 점점 빈축이 되어간다. 이런 뜻이고요. 안 가면 안 갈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낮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 조건은 좋아진다. 히든이 점점 강축이 되어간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어느 지점에 이르면 배당이 높으면 입상 가능성도 높고 배당이 낮으면 입상 가능성도 낮아진다. 강축이 빈축되고 빈축이 강축되는 것이 한국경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주 일요일 있었던 경주 두 개 경주를 가지고 동주장을 해석하는 또 입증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2021 6월 13일 14두가 출주했던 부산 6경주였습니다. 동경주는 2등급이었고 1800m의 핸디캡 경주였거든요. 동경주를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일단 구매표 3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을 보겠습니다. 동경주가 14두가 출주했는데 5번, 2번, 7번 중에 2번 65.8배 약간 높기는 하지만 히든의 축으로 충분히 고려할 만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병을 보겠습니다. 복병에는 12번, 14번, 6번, 4번, 1번, 10번 중에 6번마 13.4배짜리가 있습니다. 복병의 축으로는 꽤나 괜찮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액면을 보겠습니다. 액면의 13번마 18.0배는 약간 낮은 듯합니다. 그 다음에 동경주에선 11번마가 9개 예상지에서 8번마가 3개 예상지에서 3번마가 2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의 11번마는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하고 울줄리 마방에 있었던 헌치라는 마필이었습니다. 2번마는 김혜선 기수가 기승하고 토마스 마방에 이제 경주의 두레박이라고 하는 마필이었는데요. 동경주를 보시면 적병은 동경주를 구매표 첫 번째 칸에 2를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8번, 3번, 9번, 6번, 13번. 동경주에서 팔리고 있는 마필이 11번, 8번, 3번, 9번, 그 다음에 6번, 그 다음에 13번 이렇게 팔리고 있는데 11번만은 과감히 삭제 처리하고 8번, 3번, 9번, 6번, 13번 1 곱하기 5, 3 복합으로 공략하는 방법을 생각해 봤는데 동경주에 3복승식이 3번, 9번, 2번 들어와서 6번 614.3배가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복연이 3번, 2번 60.2배, 9번, 2번이 90.1배 뭐 이렇게 나왔는데 복연 배당이 참 좋았습니다. 동경주를 가지고 적벽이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저 11번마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하고 울줄리 마방에 있었던 헌치라는 마필은 적벽은 이제 이 9개 예상지에서 머리를 추천하고 3개 예상지에서 머리를 추천하고 2개 예상지에서 머리를 추천한 마필 중에서는 가장 배당 가치가 좋은 마필은 3번이다. 적벽이 말씀드리지만 인기마가 우승을 하면 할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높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 조건은 나빠진다. 그래서 인기마가 점점 빈축이 되어 간다는 얘기고요. 이게 이제 11번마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안 가면 안 갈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낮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은 좋아진다. 히든이 점점 강축이 되어 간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11번마는 점점 빈축이 되어 가는 거고 2번마는 점점 강축이 되어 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벽이 동경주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인기마 5두는 그 터지는 경주를 노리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함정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래서 인기마 내에서 축을 골라야 한다면 저렇게 추천 개수가 많은 것보다 적은 쪽을 선택하라. 그래서 동경주를 보면 3번, 2번 복연이 60.2배였는데 어찌 보면 3번, 2번 단통으로 복연을 공략하는 것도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3번 놓고 2번 놓고 밑줄 쫙 해도 좋은데 적벽도 이게 잘 안 됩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히든의 축을 놓고 국물표 3칸을 채우거나 아니면 히든의 축을 놓고 저 팔리는 마필 중에서 인기 1위만은 과감히 삭제 처리하고 2위, 3위, 4위, 5위, 6위 이렇게 5마리를 이제 받쳐서 3복합으로 또 때로는 복연으로 더 나아가면 복승식으로 뭐 이렇게 공략하는 건데요. 동경주를 통해서 적벽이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해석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봤고요. 그러면 준비된 또 다른 경주 하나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2021년 6월 13일 11두가 출주했던 부산 5경주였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부산 5경주였는데요. 동경주에서도 비슷한 패턴의 경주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11두가 출주했습니다. 동경주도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구매표를 채워보겠습니다. 히든을 보겠습니다. 177.8배, 히든의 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복병을 보겠습니다. 복병에 6번, 8번, 3번, 1번, 9번 중에 8번마 8.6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경주에서 적벽은 8번을 놓고 축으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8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동경주에서 팔리고 있는 마필 10번, 11번, 7번, 2번, 그 다음에 한 마리 더해서 9번 이렇게 추리를 했는데 멋지게 실패했고요. 동경주를 결과적으로 착순 결과에 맞춰서 공부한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12개 예상지에서 추천한 5번마보다는 10개 예상지, 아니 1개 예상지에서 추천한 10번마를 축으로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5번, 11번, 7번, 2번, 8번, 그 다음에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나머지 마필을 집어넣으면 10번, 3번, 7번 이렇게 해서 그 3복승식, 3쌍승식은 적중하게 되는데, 동경주를 예제로 만들어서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게 되는 이유는 동경주를 가지고 적벽의 최애 구독자님이라 하실 수 있는 아드리아님께서 댓글을 하나 주셨는데, 일요일 부산 오경주는 경마 15년 경험 동안 한 번도 경험 못한 현상이 일어났다. 주행검사만 7번 8번 하고 첫 출전에 1600인데 선행치고 2착으로 그대로 골인했다. 이게 뭐냐, 3번마 얘기입니다. 일전에 적벽이 얘기한 것 중에 빼지는 못해도 만들어 먹는다는 얘기가 생각난다. 뭐 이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동경주를 보면은 3번마가 주행검사를 7번 8번 했고요. 첫 출전입니다. 그 다음에 2착으로 치고 들어왔는데, 이렇게 적벽이 또 말씀드리지만 그 5번마는 그 정동철 기수가 기승했고 백광열 마방의 파인의 꿈이었고요. 3번마는 이효식 기수가 기승하고 김영관 마방의 금화 스토밍이라는 마필이었습니다. 이제 김영관 마방이었는데 보통 김영관 마방에 그 아주 똥말은 많이 없는데 이렇게 안 팔리는, 결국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7번 8번 주행 검사를 하다 보니 많은 경마 팬들이 이 말을 똥말로 치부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는 과정 속에 경주 편성 조건은 좋아졌고 배당이 훌륭해졌고 167.2배면 동경주에서 두 번째로 안 팔린 마필인데 저 마필이 2착을 했거든요. 그것도 5번하고 묶어서 2착을 한 것도 아니고 10번하고 묶어서 2착을 하다 보니까 10번, 3번이 352.0배, 쌍승식은 440.1배가 나왔는데요. 복엽만 해도 46.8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적벽이 동경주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승을 하면 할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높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의 경주 편성 조건은 나빠진다. 안 가면 안 갈수록 대중의 인기도가 낮아지는 것과 달리 향후 한국마사회 경주 편성 조건은 좋아진다. 따라서 어느 지점에 이르면 배당이 높으면 입상 가능성도 높고 배당이 낮으면 입상 가능성도 낮아진다. 어느 지점에 이르면 배당이 높으면 입상 가능성도 높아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동경주에서 3번마가 167.2배까지 오도록 입상 경험이 없다가 저렇게 배당이 높아지니까 입상이 되는 이 현상을 이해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동경주를 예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경주 편성 조건이 좋아질 때까지 마주 조교사 기수가 기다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경마 팬들도 경주 편성 조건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다시 말씀드려서 안 가면 안 간다고 계속 계속 빼버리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 이르면 안 갈 수가 없다. 가야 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동경주를 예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기는 경마를 하시는 데 있어서, 돈 따는 경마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도권도 오픈되는 날이 3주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강조 차원에서 말씀드려보면 전체 경마팬을 20만 명으로 볼 때 19만 9천 명과 적벽의 구독자 1000명과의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19만 9천 명은 터지면 무조건 지는 게임을 하는 거고, 또 설사 터지지 않아도 백사자장에서 모래성 쌓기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이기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경마라고 하는 게임은 현명하게 배팅하는 경마팬이 멍청하게 배팅하는 경마팬의 돈을 따먹는 것뿐이다. 어느 말이 센지 어느 말이 안 센지는 중요하지 않다. Pari-mutuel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다수가 배팅한 마번의 돈을 소수가 배팅한 마번에 나눠줘야만 생존이 가능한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해야만 한다. 이런 말씀을 오늘도 드리면서 결국 인기마 게임은 다수가 할 수밖에 없고 그 다수와 동행해서는 이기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오늘 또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나은 공부 재료를 찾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